민주당 정치인 그리고 이를 부추기는 김용범 청와대 정책실장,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 각성하고 자중하길 바랍니다. 제가 호남 출신 정치인이기 때문에 낙후된 호남에 반도체 클러스터를 유치하겠다는 것이 얼마나 반가운 말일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용인에 조성 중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흔들림 없이 최대한 빨리 완성되어야 합니다. 반도체 기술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이미 수백조가 투자 투입되었습니다. 이 계획을 지금 흔드는 것은 투자금을 버리고 대한민국 반도체 패권도 포기하는 것입니다. 전의 핵심 명분 알이백 사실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정치권이 알이백을 금과 옥조처럼 여기지만 우리와 경쟁하는 반도체 기업들은 알이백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지역 발전보다 국가적 전략으로 봐야 합니다. 혹여라도 실패하게 되면 역사와 미래에 죄를 짓는 일입니다. 국가 미래를 땅에다 묻는 매국노 짓입니다. 제발 기업과 산업을 정치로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